여전히 옥장판. 오랜만에 연락한 동창하면 다단계를 떠올리시나요? 언제적 옥장판 얘기를 아직도? 하지만 여전히 꺼려지고 사기 같고 불안하죠? 지금부터 다단계판매 찐을 알려드립니다. 다단계 판매는 불법이 아닙니다. 땡마트 땡판과 같은 또 하나의 유통회사죠. 하지만 각종 언론에서 불법 피라미드와 구별 없이 무분별하게 사용하면서 구분하기 어려워졌습니다. 그럼 대체 불법 피라미드는 무엇이 다를까요? 관할 시도에 등록하지 않고 불법적으로 영업하는 업체들인 거죠. 한 달에 천만 원을 벌 수 있다고 현혹하고요. 환불 규정 물론 없어요. 있다 해도 요리조리 환불 불가를 외치다 잠적해버리면 결국 피해는 몽땅 소비자의 몫입니다. 안전하고 올바른 찐 다단계 판매는 무엇일까요? 일단 가입비가 no, 환불도 가능합니다. 물건을 사고 소비자는 십사 일, 판매원은 삼 개월 안에 보상받을 수 있습니다. 동네 마트도 이 주 후엔 환불이 안 되는데 말이죠. 그러니까 다단계 상품을 구매하기 전에 반드시 꼭 필수로 직접판매공제조합에 가입되어 있는지 확인하면 되겠죠?